약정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 앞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 현저하게 고율의 이자 약정. 이런 거 다 반사회적 없는 거지. 자, 그러면 위약벌 약정 중에 과도한 위약벌 약정 그렇게 나오면 뭐예요? 반사회적이야. 그럼 그 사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4페이지에. 그래서 9번 보니까 자, 판매 수수료의 몇 배에 해당되는 100배에 해당되는 위약벌 약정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같은 거 입점하죠. 입점하면 백화점 공짜로 내줍니까? 아니지. 그 판매하는 수수료 얼마 받고 이런 데로 한다고. 그러면 이 사람이 그런 것들을 안 줄 이유가 있으니까 계약을 하면서 그런 거 안 주면은 위약벌 내기로 하자. 근데 그 위약벌의 내용이 판매 수수료의 몇 배? 100배 내기로 해, 100배. 이게 과도 아니야, 아니야. 그 문제죠. 자, 과도하겠어, 안 하겠어? 그래, 그래서 제가 여기다 넣은 거예요. 아니, 지금 거기 반사회질서 행위에 해당되는 거예요? 하지 않는 거예요? 않는 거니까 이건 과도하다고 보질 않은 거예요. 자, 거기서 우리 공부하신 분들이 이제 뭐에 이제 들어가는 100배, 야, 100배, 이거 미치겠구나, 이게. 뭐에 100배예요? 판매 수수료의 100배라니까. 수수료에. 그럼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를 하나 팔았다 그러면은 10,000원짜리 하나 팔았으면 그 판매 수수료가 뭐 한 5,000원 정도 줘야 되나요? 안 그래. 겨우 해봐야 뭐 한 5%, 3% 이렇게 준다고. 무슨 얘기 이해되셨어요? 만약에 그럼 5%를 판매 수수료 주기로 했다 그러면은 10,000원짜리 하나 팔았으면은 판매 수수료가 얼마밖에 안 되는 거예요? 500원, 500원. 근데 요걸 위반했다 그러면은 100배를 내기로 한다. 그러면 얼마? 5만 원이에요, 5만 원. 이건 과하지가 않지, 이 정도는. 무슨 얘기 이해되셨어요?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위약벌 약정과 관련해서는 그냥 아무 얘기 없이 과도한 위약벌 약정 그러면 반사회적이에요. 근데 그냥 구체적으로 100배 위약벌 약정 그러면은 그건 반사회적이 아니에요, 이것은. 되셨어요? 예, 구별하시라고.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서는 과도한 위약벌 약정까지만 나왔어요, 계속. 예. 근데 다른 시험에서는 이제 9번 가지고 판매 수수료의 100배에 해당되는 위약벌 약정 이렇게 들어왔다고. 그럼 속아 넘어가겠죠? 예, 100배에 들어가지 마시라고. 뭐에? 판매 수수료의 100배야. 그렇게 과도하지가 않아요, 이것은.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은 뭐 다 잘 아시는 것처럼 변호사가 소송에서 이기면 뭐 받기로 했다. 자, 이게 형사사건이라면 뭐예요? 반사회적이죠. 민사사건이라면 아니겠지. 그런 거 좀 조심해서 보시고. 자, 1번 문제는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로 무효가 된 경우, 자, 급여자는 그랬는데 줬단 얘기죠. 자, 무효니까 원래는 줄 필요가 없는데 주었단 얘기죠. 그럼 줬으면 급여한 물건의 소유권이 아직 자기한테 있다고 해서 소유권에 의해서 반환 청구할 수 있냐 없냐 그 문제예요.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원래 무효 취소면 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자, 없지만 주었다 그러면은 다시 돌려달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있는데 딱 하나, 요거 반사회적 행위로 무효인 경우는 줄 필요가 없는데 주었어. 자, 주었지만 요건 돌려달라고 할 수가 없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불법 원인 급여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밑에 해설을 보시면, 판례를 보시면 사회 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는, 자, 두 번째 줄 이행 후에는 뭐가 되어서 불법 원인 급여가 되어서, 자, 불법으로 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것은 부당이득을 원인으로 반환 청구하거나 아직 자기가 소유자라고 해서 반환 청구하거나 그걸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해요. 무슨 행위를 한 사람이니까? 아, 반사회적 행위를 한 사람을 다시 돌려받으면 안 되지. 자, 되셨어요? 예. 그러니까 반사회적 행위를 한 사람은 줬으면은 절대로 이것은 무슨 근거로 해서 돌려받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이제 보시고, 그 다음에 테마 2번 불공정 법률행위는 이건 이제 사회적 타당성과 관련된 부분인데, 요건 작년, 재작년 계속 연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좀 출제 빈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가볍게만 정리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냥 박스 안에는 불공정 법률행위가 성립되기 위한 요건이죠. 자, 일단 불공정 법률행위는 피해자가 있어야 되겠죠. 피해자는 어떤 상태여야 돼요? 궁박, 경솔, 무경험 상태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폭리를 취한 사람, 즉 바로 이번에 상대방은 그걸 알면서도 뭘 해야 돼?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되겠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불공정 법률행위가 되는데, 자, 작년하고 재작년 계속 재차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몇 가지만 체크하도록 하죠. 다른 시험에서, 다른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거. 자, 2번. 자, 대리인을 통해 가지고 이런 법률행위를 했을 때 불공정 법률행위가 성립되냐 안 되냐는 결국 궁박, 경솔, 무경험이 있냐 없냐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건 전부 다 대리인을 기준으로 판단한 게 아니죠. 자, 궁박이니까 비읍 뭐 본인 기준, 그렇죠. 나머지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 뭐 그 정도는 대리 쪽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5페이지 보시게 되면 뭐 3번이 이제 작년에 정답으로 나왔던 거니까 그건 뭐 정답 나온 거 그렇게 신경 쓸 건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작년 정답으로 했는데 또 올해 정답을 또 낼까? 아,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신경 쓰지 마시고, 다만 조금 4번. 그러면 현저한 불균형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때를 기준으로 하는가 그 문제죠. 그 기준 시점은 어느 때? 법률 행위 시. 자, 요게 이제 기본이죠. 여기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대부분의 기준 시점을 잡을다 그러면 무슨 시? 법률 행위 시, 계약 체결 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불공정 법률행위가 뭐 직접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게 없지만은 아직은 이제 정답으로 되지 않은 게 이제 요건데, 법률 행위 시를 기준으로 하니까 법률 행위 할 때는 불공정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계약 이후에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요게 현격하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났다. 불공정해졌어요. 이거 불공정 행위에 해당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뭐 때만 기준으로 보면 돼? 법률 행위 시 때만 보면 돼. 그래서 그 4번에 그 두 번째 줄 따라서 그 뒤쪽에 이제 판례 얘기인데, 사후에 이런 얘기 나오죠? 그럼 사후에 있는 것은 판단할 여지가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맨 밑에 7번을 보세요.
자, 7번은 이제 나중에 무효하고도 연결되는데 불공정 법률행위가 성립된다면 무효죠. 자, 이 무효는 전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예. 불공정한 것만 고치면 되니까 금액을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전환을 해서 인정할 수는 있어. 하지만 그 상태에서 그대로 추인은 돼야 안 돼요? 안 되지. 그래서 7번 불공정 법률행위는 무효행위 전환은 적용될 수 있지만 뒤에서 나오지만 무효행위 추인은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불공정한데 그대로 인정해주면 안 되죠. 그런 건 다른 거하고도 연결되니까 보시고. 자, 6페이지 이제 의사표시 들어가죠. 자, 의사표시에서 이제 비정상적인 의사표시. 크게 보면 의사와 표시가 뭐한 거하고 불일치한 거, 그 다음에 일치는 하지만 하자가 있는 거, 이렇게 해서 구별하죠. 자, 뭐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안다라고 보시고, 그럼 그 비정상적인 의사표시 네 가지를 정리하시는데, 뭐 매번 네 가지 중에 한두 문제는 꼭 나옵니다. 한 두 문제 예상되는데, 일단 그 네 가지의 공통적인 게 앞쪽에 박스 안에, 자, 그 비정상적인 의사표시에 대한 우리 민법 규정은 법률행위에 적용되는 거죠. 하지만 모든 법률행위에 적용되지는 않고, 1번 무슨 법률행위는 적용되지 않아요? 공법상 법률행위에는 적용되지 않죠. 그 공법상 법률행위 그러면 지문에는 공법상 법률행위에 적용되냐 안 되냐 이렇게 안 나오고, 그 괄호 속에 있는 것처럼 뭐 공무원 뭐 이렇게 나온다. 공무원. 그럼 무조건 이건 유효다 이렇게 보시면 돼. 공무원 얘기가 나오면. 그 다음에 소송행위도 이건 개인의 법률행위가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에도 적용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제기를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그럼 맞아 틀려? 틀려. 원래 개인이 법률행위에서 중요부분 착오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뭘 제기했다가 소송 제기했다가 중요부분 착오라고 취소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적용이 안 된단 말이에요. 되셨어요? 예. 그런 거 하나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좀 주의 있게 보시는데, 2번도 판례 내용이죠. 뭐 법조문은 결국은 비정상적인 의사표시는 결과가 무효 또는 뭐예요? 취소인데, 그 무효 또는 취소를 가지고 전부 다 선의 제3자에게는 뭐 하지 못한다? 대항하지 못한다 해서 이제 제3자에 대한 얘기인데, 동그라미 1번에 보호받는 제3자는 뭐기만 하면 된다? 선이기만 하면 되지. 무과실까지는 필요 없지요. 이것도 뭐 사실 판례입니다. 판례인데 여러분들 이제 아시는 거니까 간단히 정리해드렸지. 그러면 결국은 이제 싸움이 일어나게 되면 그 제3자가 선인지 악인지에 따라서 소송 결과가 달라지겠죠. 그 입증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무효 취소에서 입증 책임 얘기 나오면 뭐 하는 사람이? 무효를 주장하는 자, 취소를 주장하는 자가 입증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무효 취소를 주장하는 사람은 제3자로부터 뺏어오려는 사람이죠. 그럼 제3자가 뭐라는 것을, 악이라는 것을 입증을 해줘야 되겠지. 자, 이런 것 저런 거 잘 어렵다 그러면은 그냥 무효 취소 파트에서 입증 문제 나오면 누구? 무효를 주장하는 자, 취소를 주장하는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지문에 제3자가 스스로 선의를 입증해야 된다 그러면 틀린 얘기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3번 이 무효 취소들은 의사표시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나중에 자기네들끼리 야, 이거 인정하자 추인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통정의 표시 무효죠? 자, 통정의